음, 좀 코가 너무 두꺼워서 이상하고. 우와!
와, 얘 뭐야? 이렇게 못생겼어. 또 이지로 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아직 다 못 깨서 어려우면 못해.
음, 맞아. 어쩔 수 없어. 음. 가자고. 어디 있어, 유진고? 어, 글로 가는 거야? 요 앞이 아니야?
아니, 이쪽이야.
아, 이거 속았잖아. 어떻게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어. 슝 넘어와. 슝 그냥 넘어가야지. 동전 먹을 거야. 동전 먹을 거야. 일로 와. <laughs> 여기 조심해야 돼. 용암이 있어. 슝. 아야, 아빠는 안 죽었지롱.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이에요. 슝. 슝. 오케이, 좋아요. 가요. 똑똑똑똑똑. 똑똑똑똑똑똑똑. 어우, 밑으로 떨어졌어. 슝. 이건 어제 깬 거보다 아까 깬 거보다 더 쉬운 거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응, 나도.
아니, 우리가 실력이 늘은 건가?
그러게?
한번 보자고. Speedrun! 누구보다도 빨리 깰 거예요. 최고 기록을 경신할 거예요. 슝! 아야, 아야, 아야! 아유, 유진이도 방심했지?
빨리 가려다가
응. 맞아, 이거 방심이야. 실력이 아니야. 가자고. 슝! 다시, 다시.
내가 먼저 가고 있었지.
이번엔 안 떨어지게 조심해야지. 끝까지. 영차. 봐봐, 안 떨어지잖아. 그치? 똥똥똥똥. 후다닥 깨자고. 이거 오 분 만에 깨버리자고.
떨어질 것 같아.
가운데. 아야, 가운데 아니야. 어딜까? 어디야? 왼쪽. 아야! 어, 밑에도 길이 있는데? 왼쪽으로 빠졌더니 밑에 길로 왔어. 일로 와봐. 여기도 길이 있는 거 아닌가? 아유, 아니잖아. 미안해. 속았어. <laughs>
아빠 눈 감아봐.
왜? 빨리 눈 감으래. 일로 올라가자, 빨리.
눈 감고 십만 세봐.
응. 아야야야야. 하나, 둘, 셋, 아이, 넷, 다섯. 맨 처음에 오른쪽이야.
아, 아니, 조금만 더.
음.
왜 자꾸 눈 감고 세래? 하나,
아, 이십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어.
아니, 이십이라니까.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
다시 세. 아니, 처음부터.
아이고, 빨리 하자. 오른쪽이야. 여기 갔다가, 어, 맨 끝에 가보자. 어. 아빠가 찾았어, 길을. 어. 가자고. 이건 힘을 합쳐서 깨는 거야. 구독자들 위해서 유진이가 또 꿀팁도 알려주고 그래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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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위험할 뻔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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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빠, 내가 먼저 가고 있을 테니까 아빠가 나 잡아봐.
응. 그래. 어, 유진이를 잡으러 가겠어. 유진이는 과연,
이제 잡아. 아빠 요 건넌다리 못하.
어, 유진이는 얼마나 빨리 깨는지 보겠어. 아이템 안 살 건데 자꾸 사라 그래. 나쁜 사람이야. 그치?
왜? 응.
우리 같은 가난한 사람들은 아이템 못 사는데 말이야. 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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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어, 유진이가 어디 있지? 유진이 뒷공무니가 보일 때가 됐는데. 응? 어디 있을까? 뭐 얼마나 빨리 가길래 뒷공무니도 안 보이는 거야. 아우, 저기 보인다. 여기야. 어, 저거 동전 먹어야 되는데. 제가 막 따라와. 저기 이상하게 생긴 애가. 못생긴 공주가 쫓아오는 것 같아.
알아.
어. 가자. 저기.
그래서 도망치면서 동전 먹었어.
응, 아빠도 하나 먹었어. 히히히. 열고 빨리 가야지.
나 어디 있게?
어어어어, 뭐야, 어딨어? 사라졌어, 유진이가 안 보여. 어디 갔지? 아이고, 찾았다. <laughs> 어, 옆으로 슬쩍 봤더니 보이더라고.
어떻게 할까?
요,
꼼수수여 했더니 안 되네.
음흠. 이거 그냥, 그냥 넘어가야 되나?
꼼수는 역시 금지. 아! 인가봐.
응, 응, 아이고, 아프. 빨리 넘어가자. 좀 얇은 데로 넘어가야겠다. 요쪽 앞쪽으로. 요렇게 앞쪽으로. 어, 어.
아빠, 아빠 죽어줘.
응?
아빠 죽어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응?
어, 꼼수가 있는 것 같아서.
응, 응. 응. 가자고.
아, 꼼수가 아니네.
잘했대. 오, 우리 엄청 빨리 깨고 있어. 요걸 타이밍을 맞춰서 해야 되는 거야. 요렇게란 말이야. 이것도 탈 거야, 탈 거야. 내가 탈 거야, 탈 거야, 탈 거야. 아야, 탔어. 힝. 다시 해보자고.
아, 그리고,
여기서 기다리자고. 글로 가지마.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가장 먼저 오는 요 돌뭉치를 탈 거야. 그렇지. 또 가고. 요 돌뭉치도 타고. 아야야, 마지막에 좀 마음이 급했나 봐. 그렇지. 타고. 가고. 여기서도 타고. 어우, 됐다, 됐다. 왔어? 응, 여기서 기다려줄게. 같이 가자고. 아이고, 마지막에 탔어. 여유를 가지고 점프를 해야 돼. 마음이 급하면 안 되더라고.
어, 어.
여기서 기다려줄게. 응. 오케이. 아빠가 기다려주겠어요. 언제 오려나, 유진이? 요것만 타봐야지. 요거 타고선 동전 먹어야지. 영차.
아니,
응. 여기서 가만히 있을게.
눈 깜짝할 사이.
기다릴게. 유진이가 요 앞으로 가버렸어. 빨리 따라가야지.
길을 잘못 들었어.
어?
길을 잘못 들었어.
여기 길 맞아. 이거 누르면 돼. 요거, 어? 어디 갔지? 유진이가 안 보이지? 요거 바구니 타고 올라가는 거 맞는데? 얼마나 많이 간 거야, 유진이? 잠깐, 응, 커피 마시러 왔다. 야, 저기 보인다. 아야야야야. 아빠가 잠깐 커피 마시는 틈에 저렇게 하다니. 맨 왼쪽 건가? 응, 맨 왼쪽 거다. 맨 왼쪽 거야. 응. 동전도 먹었지. 그 다음에는 어디 거야?
몰라. 안 깨봤어.
아이고, 왼쪽, 오른쪽 아니야. 중간이다, 중간. 응.
어.
순서를 알, 외우자. 왼쪽, 그 다음.
왼쪽 중간.
아, 저기, 중간. 그리고, 그리고 당연히 오른쪽이겠지.
왼쪽 중간.
아빠가 먼저 가볼게. 역시 아빠 예상이 맞았어. 응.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오, 재빠른걸. 영차. 영차. 됐어.
영차. 오, 빨리 가야 돼. 끝에까지 가고, 끝에까지 가고, 끝에까지 가서 점프. 올라가자고. 영차, 영차, 영차.
예. 여러분들 저 귀엽죠? 귀엽죠?
응.
귀엽죠?
아빠가 봐도 딱 귀여워. 아빠는 키를 좀 줄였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정말 어, 나도 귀엽다고 하더니 고마워.
<laughs> 영차.
아,
아빠는 여기 왔는데 말이야. 먼저 가야겠다. <laughs> 뭐야?
나 어디 있게?
아니 어떻게 거기 있는 거야? 빨리 와. 거기서 올라올 방법이 없다고. 그렇지.
알았어.
응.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어.
나 어디 있게?
아, 이거 그러지 말고 빨리 올라와야지. 응? 어? 빨리 와. 잠깐 한눈판 사이에 또 유진이가 앞, 저를 앞질러 갔나 봐요.
아니야, 내가 모르는 길에 왔어.
그럼 아빠가 가서 도와줘야겠군. 슝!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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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 뭐가, 뭐가 튀어나와. 이거 좀 무서운데?
어, 나도 여긴데.
어, 그래. 지나고서 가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말이야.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일단 조금씩 와봐. 응, 없나 봐.
나 여기였어.
아유, 큰일 날 뻔했다. 빨리 가자. 어, 잘했어. 오, 살았다. 이, 어, 예, 예, 동전 안 먹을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응. 이거 내려갔다가, 어, 지나간 다음에 가야지. 굳이 미리 가다가 죽을 필요가 없어. 문을 두들겨서 열었어. 슝! 올라가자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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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라고. 열려. 됐어. 오, 열었다, 열었다, 우리가.
어디?
위로 올라와야지. 계단을 위해서 올라와야지. 어, 거기, 거기. 보인다. 위로 올라와.
계단이 안 보였어.
어. 응. 가자고.
알려줘서 고마워.
가자고. 슝. 슝. 아야, 어디야? 슝. 아우, 좀 어지럽다, 그치?
아니?
진짜 이런 계단이 있으면, 어우, 여, 이러다 떨어지겠어. 그럴 순 없지.
아, 나 실수로 떨어졌어.
어, 봐봐, 그럴 수도 있잖아. 아빠가 괜히 하는 얘기, 어, 괜히 하는 얘기가 아니야.
장난치다가.
어우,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어. 하하하하. 빨리 오자고.
음,
이건 시간만 낭비하는 계단.
가자고. 어, 예, 맞아. 시간을 낭비하는 계단이야. 어려운 것도 아닌데 말이야. 어, 요 칼 넘어가는, 아, 이렇게 쫓아가면 되는구나. 욕심을 안 내고 기다려서 가야지. 같이 가, 유진장. 어우, 욕심을 냈어, 유진이. 이쪽으로 슝 가야지. 아하하하.
맞아, 난 욕심을 냈어. 앙,
여기 있다고. 아이고, 욕심을 내면 안 되지.
아, 나, 음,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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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욕심이 너무 심했나 봐.
맞아. 빨리 와. 기다린다고, 아빠는. 아하.
음.
오, 다 왔어. 가자고. 톡톡톡톡톡톡톡 열었어. 슝. 이거 너무 쉬운 것 같아. 아빠가 보기엔 오 분 걸린 것 같아. 한 십 분이나. 가자고. 여기도 에너지 음료가 있네.
드링킹,
에너지 음료를 꿀꺽꿀꺽 먹었어. 가보자고.
드링킹 에너지 음료.
슈! 에너지 음료를 먹으면
드링킹 에너지 음료. 후루룩, 후루룩.
어디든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방심은 하면 안 돼요.
드링킹 <laughs> 에너지 음료.
<laughs> 슝! 어우, 됐어, 됐어.
음,
방심을 안 했어, 우리가. 어, 또 있어, 여기. 아야.
나 알아.
오, 아야.
아, 여기서 사진 찍어야지.
아우, 그런 여유까지 부리는 거야? 대단해. 역시 유진고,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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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어, 어, 되게 길다, 그치? 어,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았어요. 어, 역시 대단해요. 여기 동전부터 먹자.
나 먹었는데?
응. 아빠도 먹었어. 아홉 개나 먹었어, 동전.
나 먼저 올라가야지.
같이 올라가는 거지.
아빠 왜 공중에서 올라가?
아빠도 올라가는 중이야. 그래서 그렇게 보이는 거야. 좀 어디까지 올라가려나?
아, 다른 사람한테는 그런 게 안 보이는 거.
응, 맞아.
나도 유튜브에서 봤지.
올라가는데, 어, 아빠보다 먼저 올라갔나 보네. 땡.
내가 아빠보다 높으니까.
음, 어, 유진이가 안 보이지?
되지 않을까?
거의 다 깼는 구독자들이 궁금해하잖아, 아빠 실력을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 다 깼어. 얘, 한 대만 때리면 돼.
음, 이 게임 재밌어 보이는데.
에, 얘.
이 게임 재밌어
아이고, 조금만 기다려줘. 아빠 얘 몇 대만 때리면 돼. 못생긴 애란 말이야.
음,
아이고, 이제 조금만 기다려.
들어갔는데.
아우, 아빠가 인터넷이 잠깐 끊겨가지고 이렇게 됐잖아. 아니, 한방감인데. 믿어줘요. 유진이가 못하는 건 아니지만 막 아빠 뭐 이렇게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니거든요. 깼어, 아빠도. 아우, 다행이다. 응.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응. 가자고. 여기 들어가서 탈출을 누르면 아빠도 이제 깬, 깬 증명이 되는 거지. 어우, 탈출했대. 보스를 물리치고 말이야. 오케이. 응. 아빠도 깬 걸 믿어주세요. <laughs>